아, 천삼십삼 번 문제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의 꼭점이 y축 위에 있대. 상수 a, b, c에 대해서 다음 중 항상 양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했네요. 자, 일단 어때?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죠. 그럼 a가 뭐야? 영보다 크네요. 항상 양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돼. 안타깝게도 여기 a가 없으니까 일단 a가 영보다 큰 거 우리 알고 있을게요. 자, 그 다음에 b를 볼까? b는 어때요? 지금 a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인데 지금 얘가 영이야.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b가 영이라는 소리예요. 왜냐면 우리 방금 얘가 여기 있으면 a랑 b의 부호가 다르고 얘가 여기 있으면 a의 부호가 a랑 b의 부호가 같다고 했죠. 이때는 언제야? 지금 꼭지점의 x좌표가 영이라는 소리야. 그쵸? 근데 아까 꼭지점의 y좌표가 뭐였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였잖아요. 근데 얘가 영이라는 건 a가 당연히 영일 리 없으니까 b가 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b가 영이라는 겁니다. 자, 얘는 얘로 표준형 구해보면 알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c를 한번 볼까요? c는 어때? c라는 건 결국 뭐야? x가 다 영일 때야. 그쵸? x가 다 영일 때 y값, 즉 y절편을 얘기하는 거죠. 이때는 얘가 c가 될 거예요. c 어때? 영보다 작네요. 자, 그럼 볼게요. a랑 c 곱하면 둘이 부호 다르니까 음수고요. a 더하기 b, 얘 양수죠. b가 영이니까요. b 더하기 c, 얘 b 영이고 c는 영보다 작으니까 얘 영보다 작네요. a 마이너스 b, 자, 플러스에서 빼기 마이너스를 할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끼리 더하면 플러스 되죠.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얘 양수가 된다는 거네요. 에이비씨 다 필요 없이 뭐야? b가 영이니까 이거 영이죠. 그래서 답이 아니에요. 항상 양수인 거 답 이 번, 사 번.